공감으로 통하는 인권 이야기. 그 다섯 번째 주제는 지난 7월 16일로 시행 만 1년이 되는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입니다. 많은 분들 관심 있으실 텐데요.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이 벌써 도입이 1년이나 지났는데요. 그동안 무엇이 바뀌었을까요?
뭐 직장에서 괴롭힘을 당하지 말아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한 거긴 한데, 구체적으로 이 괴롭힘을 당하지 않을 권리가 법에 도입이 되면서 사업주 입장에서는 그런 직장 내 괴롭힘 신고가 왔을 때 조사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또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될 의무가 또 발생하기도 했고요. 예전과 달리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해서 공황장애, 우울증에 이르게 되면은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괴롭힘 때문에 퇴사를 한다. 이 경우에도 예전에는 실업급여가 인정이 안 됐지만 지금은 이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하지 않을 권리, 괴롭힘을 해서는 안 될 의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고요. 관심도 많이 높아졌고, 그래서 이제 최근 조사에 의하면 직장인들의 절반 이상이 사업장에서 직장 내 괴롭힘이 줄었다라고 답을 해서 이게 일정 부분 어쨌든 법 도입에 효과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직장갑질 119를 비롯한 다양한 온라인 모임에서 괴롭힘에 대해서 자기 이야기를 하고 또 같이 맞서 싸우기 위한 다양한 조직들을 하고 있는 것도 큰 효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을 적용해 오시면서 한계가 있다고 느끼셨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근로기준법에 직장 내 괴롭힘 금지가 개정이 되어서 시행이 된 지 1년이 지났는데요. 이 법은 처음부터 직장 내 괴롭힘 금지에 대한 사업장 내 자율적 개선을 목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1년이 지난 시점에서 여러 가지 한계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한계로는 이 법에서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한 노동자들이 사용자에게 1차적으로 신고를 하게끔 되어 있는데, 정작 사용자가 괴롭힘 가해자이거나 또는 사용자의 친인척들이 가해자일 경우에는 실제 신고를 해도 제대로 처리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한계들이 좀 여러 곳에서 드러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괴롭힘이 인정이 되더라도 가해자에 대한 징계, 그리고 피해자에 대한 보호조치 등이 회사 내에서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강제 조항이 없습니다. 따라서 괴롭힘은 인정되지만 이후에 조치사항이 아무것도 없는 이러한 조치 의무 불이행에 대한 부분들이 실제 좀 드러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 법이 여전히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에게는 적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협력업체, 사내하청, 그리고 특수고용직 노동자들에게도 실제로 적용하기가 어려운 현상이라서 이 법의 한계들이 좀 드러나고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 앞으로 어떻게 개선해 나가야 할까요?
앞서 정현철 사무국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한계를 바꾸는 것이면 될 것 같고요. 법을 강화하고 법의 적용 범위를 넓히는 방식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인 미만 사업장을 포함한 모든 사업장에 직장 내 괴롭힘 금지 규정이 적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것 하나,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사업주에 의한 괴롭힘, 그다음에 이제 사업주의 친인척에 의한 괴롭힘도 지금 현재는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조사를 하도록 하고 있는데, 이러한 괴롭힘에 대해서는 근로감독관이 직접 곧바로 조사하도록 하는 것. 그다음에 더 넓혀서 회사에서 제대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에도 근로감독관이 직접적으로 조사할 수 있도록 법에 명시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지금은 그 가해자가 괴롭히는 경우에 대해서 처벌하는 규정이 전혀 없어요. 근데 이제 직장 내 성희롱 규정만 보더라도 최소한 가해자가 사업주인 경우에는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균형을 맞춰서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도 최소한 가해자가 사업주인 경우에는 어쨌든 뭐 과태료가 됐든 벌금이 됐든 어쨌든 제재 규정을 둬야 될 것 같고요. 같은 맥락으로 지금은 사업주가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더라도 신고가 들어왔는데 가만히 있다고 하더라도 이를 또 제재하는 규정이 없어요. 그래서 사업주가 신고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조사를 하지 않는 경우에 어쨌든 이 경우에도 처벌을 할 수 있도록 법에 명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한 가지 뭐 더 얘기를 한다면 지금은 피해자가 괴롭힘을 당했다라는 것을 일일이 입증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회사 안에서 입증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해자가 입증을 할 수 있도록 입증 책임을 전환하도록 하는 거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공감통톡 시청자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직장 내 괴롭힘 대처 꿀팁이 있으시다고요?
이게 꿀팁이 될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첫 번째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괴롭힘을 당하더라도 사직서를 내시게 되면 이후에 퇴사한 후에 이 문제를 해결하거나 처리하는 데 있어서 사실상 어렵습니다. 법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사직서 내지 마시고 버티면서 증거를 좀 수집하실, 자신이 당하는 괴롭힘에 대한 증거를 수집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물어보세요. 주변에. 혼자만 끙끙대지 마시고 저희 직장갑질 119에 물어보셔도 되고, 그리고 지역마다 최근에 노동자 지원센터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런데도 물어보셔도 되고, 민주노총 지역본부 등에 물어보셔도 되고, 다양한 노동상담이 가능한 곳에서 자신의 상황을 얘기하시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그래서 냉정하게 자신의 상황을 좀 분석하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정리하면 사직서 내지 마라, 괴롭힘 당하는 증거를 모아라, 확보하라. 세 번째, 주변에 적극적으로 물어보고 응원과 힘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를 했죠?
네, 선물도 있습니다.
어떤 선물이죠?
퀴즈를 맞추신 세 분을 뽑아서 직장인의 바이블, 직장 내 괴롭힘을 막을 수 있는 책, 직장갑질 119 박정규 운영위원이 쓴 직장갑질에서 살아남기라는 책을 세 분께 드립니다.
저도 그 책 읽었는데 굉장히 도움 많이 되더라고요. 그럼 퀴즈 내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문제입니다. 다음 중 사용자가 직장 내 괴롭힘 신고자 또는 피해 노동자에게 해고나 불리한 처우를 하면 받게 되는 처벌은 무엇일까요? 1번 처벌 조항이 없다. 2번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3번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4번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답은 근로기준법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공튜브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고맙겠고요. 저희 기부회원 모집하고 있습니다. 기부회원 되어주시면 더더욱 고맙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는 것으로요.
네.
네.
여러분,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안녕.